메들리로 엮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파일 드렸던 거 그걸로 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갑시다.
손머리로 박수 치시면서 내 몸을 타는 가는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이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. 다같이 불타는 하나 둘 셋 넷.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를 사랑해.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잊지 않았어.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널 영원히 사랑할 거야. 밤이면 밤마다 내 모습 떠오르기 싫어. 희미한 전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. 싫어. 정답게 지저귀는 것을 내 맘 알까 몰라. 멀리 떠나간 내 님을 혹시 날 잊어버렸나. 잊지 말자고 해. 너도 내 마음 전해줄 이름이 없어 말해준다면 예쁜 종이처럼 내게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그 영상 창문도 내 마음을 모를 거야. 몰라. 다시 몰라. 몰라. 가자. 비 내리고 돌아서 남의 열차에 흔들리며 찾아 너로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그래. 깜빡깜빡이네. 하나, 둘, 셋, 넷. 그때는 내 사랑, 멀리였던 사랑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마요. 당신을 사랑했어요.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당신을 사랑했어요.
네. 지금이에요. 저 부채 좀 잠깐 줘봐. 부채 좀. 부채 좀 빨리빨리. 예. 아, 저 선풍기, 선풍기 줘봐. 선풍기. 누나 선풍기, 선풍기. 아니, 아니, 그 작은 거 말고 큰 거. 뭐, 지, 예, 돈 돌아가는겨? 돌아가는 거 이거? 예.
음.
어, 뭐야, 그게 뭐야, 뭐야. 아, 와, 대박! 예. 와, 이거 버려요. 이거 왜 안 돼? 켜진 거야, 이거? 아, 됐다, 됐다, 예.
세상에, 요즘에 큰 거 갖고 다니는
아니, 켜서 줘봐, 이거.
단체로 샀어요?
아, 예, 켜서 줘봐.
아, 이것도 올려, 올려주는 거예요?
예, 예. 이거 올려지는 거예요? 누르고, 이렇게 하면 돼. 안 돌잖아. 갖다 버려요, 누나. 이렇게, 예. 아, 괜찮으세요?
아유, 감사합니다.
예?
어, 어.
야, 요즘에 이런 게 나오네. 나 처음 봤어요.
오, 세상에.
아, 그러니까. 예. 아, 괜찮, 아, 근데 진짜 땀을 많이 흘리십니다.
네.
지금, 아유, 진짜 제가 옆에서 보면서 마음 같아서는 내가 대신 노래하고 내가 대신 춤추고 장구 치고 싶은데, 아, 근데 제가 하면 또 이제 이분들 다 나가.
감사합니다. 네. 네네. 네네. 아, 혹시 만 원짜리 하나만 빌려주시면 안 되나요?
아니, 아니. 아이, 진짜. 아이, 뭘 또 만 원짜리. 아니, 아니, 왜 그래요? 아니, 누나. 내가 이런 거 바라고 이랬겠어요? 나는 그 서진왕자를 아끼는 마음으로 빼도 돼, 빼도 돼.
어, 어, 딱.
여기, 여기 놔드려.
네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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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엉덩이 한번 툭 들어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마음은 아파요.
아유.
아이고, 이제 들어가야겠네, 이제. 예, 아유, 예, 요거 조금 이따가 그러면 수고해 가세요.
아이고. 네.
예, 이따가 이거, 그, 빌려주신 분 누구셔? 두 분이지, 두 분. 양말 한 짝씩 당첨이야. 이렇게 좋았어. 저기, 저 그대로 있어.
음, 아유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이거 시원하네요. 이제 다시는 안 올라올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신나게 두 곡 들려드리는 실장님, 이제 장구 일로 옮겨주세요. 네? 나 이미 다 많이 쉬었어요. 어차피 나는 젊기 때문에 금방금방 회복되고 금방금방 되기 때문에 빨리, 어, 실장님 빨리빨리 움직이세요. 네.
<laughs> 어, 그냥 나 여기서 저 끝에서 할까? 아이고, 잘 썼습니다. <laughs> 새로운 실장님이에요. 아이고, 잘 썼습니다. 저기는 늙은 실장님, 젊은 실장님. <laughs>